안녕하세요. 수포자를 위한 수학, 수포자 수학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다항식의 곱셈 세 번째 시간 들어가겠습니다. 음, 요거 보시면 이제 세 번째 다항식의 곱셈 세 번째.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어요. x 플러스 오, 그 다음에 x 뭐한다? 이엑스의 제곱할까요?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, 이런 문제가 있단 말이야. 그쵸? 그럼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뭐한다? 아까는 우리 저번 시간에는 그랬어. 두 개, 두 개. 앞에 가로에도 가로가 두 개 있었는데 앞에 가로에 두 개, 뒤에 가로에 두 개 있는데 요번에는 뭐한다? 앞에 가로에는 두 개고 뒤에 가로에는 세 개가 있습니다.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느냐라는 거야. 방법 똑같아요. 전개는요, 다항식의 곱셈 같은 경우는 늘 앞에 있는 가로에 있는 애를 뒤에다 한 번씩 한 번씩 곱하는 거야. 그리고 나서 뭐 한다, 여러분? 동류항끼리 계산하시면 돼요. 한번 볼까요? 해보자고요. 그러면 제일 먼저 어떻게 한다? 이렇게. 이게 일 번. 잠깐만요. 저는 앞에 있는 항과 뒤에 있는 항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로를 먼저 할게요. 일 번. 그 다음 이렇게 이 번. 그 다음에 이렇게 뭐 한다? 삼 번이야. 그쵸? 이것도 이렇게 구분 한번 해볼까요? 요렇게. 그쵸? 그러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. 그러면 얘를 갖다가 또 얘는 끝났어 이제. 그럼 여기를 네 번째, 그 다음에 이렇게 뭐 한다? 다섯 번째, 그 다음에 이렇게 뭐 한다? 여섯 번째. 이렇게 여섯 번 해야 돼. 앞에가 두 개고 뭐 한다? 뒤에가 세 개 있는 항의 곱셈은 항상 여섯 번을 해야 돼요, 여러분. 그럼 해보죠, 뭐. 일 번. 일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? x하고 이엑스 제곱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. 그럼 이건 어떻게 될까요? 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x 하나, x 두 개, x의 세제곱. 그러면 이거는 뭐다? 이엑스의 세제곱. 그렇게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또 뭐 한다? 잠깐만요. 조금만 여기 밑에다 쓸게요. 일 번 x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. 그러면 뭐 한다? 이엑스의 세제곱. 그쵸? 두 번째는 이 번은 뭐 한다? x하고 삼 엑스. x 곱하기 플러스 삼 엑스. 그러면 곱하면 요건 뭐다? 부호가 하나 있으니까 하나 씁니다. 삼. 그 다음에 x가 하나 있고 또 하나 있어. 제곱. 그러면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. 그렇죠. 그 다음에 또 뭐 한다? 세 번째는 삼 번은 어떻게 될까요, 여러분? 플러스 오에다가 어, 아니 아니 죄송해요. x에다가 플러스 일 곱하면 뭐다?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일 엑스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는요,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 플러스 오랑 뭐한다? 이 엑스의 제곱 곱하면 뭘까? 부호 플러스 가져오고 이, 오, 십 엑스 제곱. 얘는 x가 없지만 얘는 두 개라 x의 제곱. 근데 이걸 옆에다가 우리 쓰는 것보다는 뭐한다? 밑에 줄에다. 두 번째 거 곱할 때는 밑에 줄에다가 두 번째 줄에다가 하되 항상 한 칸 밀려서 써주세요. 그러면 플러스 십 엑스의 제곱 이렇게 쓰라는 거죠. 두 번째 거 곱할 땐 두 번째 줄 한 칸 밀려서, 그 이유는 보이실 거야. 요거하고 요거가 그럼 동류항이 딱 맞아 들어가요. 아셨죠? 그래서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는 뭐 한다? 오 번. 오 번 같은 경우는 플러스 오 곱하기 뭐 한다 여러분? 삼 엑스. 그쵸? 그러면 있는 거 보고 플러스 십오 엑스. 그래서 플러스 십오 엑스고. 그쵸? 맨 마지막 여섯 번째는 플러스 오에다 플러스 일, 플러스 오 곱하기 플러스 일. 그러면 플러스 오. 그래서 플러스 오. 이렇게 되지요. 그러면 동류항이 딱 맞아서 요거 계산하시면 요거 한번 보세요. 는 쓰시고 계산할 거 없으면 그대로 내려주고요. 그쵸? 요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십 엑스의 제곱이고 부호 같으니까 더할 거고 큰 수에 부호 붙이니까 십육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되셨습니까? 훨씬 더 여러분 보시기에 괜찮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동류항끼리 계산하는데 그러면 여러분 또 한번 해볼게요. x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뭐냐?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뭐한다? 플러스 오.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요거래. 그럼 이것도 뭐한다? 가로와 가로 사이에 곱하기야, 곱셈이야. 그럼 한 번씩 한 번씩 곱하죠? 요거를 앞에 있는 가로 있는 애를 잠깐만요. 제가 요렇게 구분 짓기 위해서 일단은 요렇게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일단은 항항들마다 동그라미를 해놨어요. 구분해놨어요. 이게 일 번, 그 다음에 이게 이 번, 이렇게 곱하는 게 삼 번. 첫 번째 거, 첫 번째 가로에 있는 x를 한 번씩 한 번씩 곱했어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가로에 있는 애, 아니 첫 번째 가로에 두 번째 있는 애를 한 번씩 곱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사 번이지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는 게 뭐다? 오 번. 그 다음 이렇게 곱하는 게 뭐다? 육 번. 이렇게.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일 번. 제일 먼저 누구하고 누구를 곱한다? 일 번. x하고 삼 엑스의 제곱.
그러면 이거는 삼, x 하나 있고 두 개니까 세제곱. 그쵸? 그래서 요거는 삼, x의 세제곱 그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. 이 번은 요거랑 요거 x랑 그 다음에 곱하기 플러스 이 엑스야. 그럼 계산하면 어? 부호 있네. 있는 거 그대로 가져오시고요. 이는 하나고 숫자는 하나고 문자는 두 개다. 제곱. 이거 잘 쓰셔야 돼. 이거 틀리면 안 돼요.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. 그쵸? 세 번째, 세 번째 삼 번은 마이너스 삼하고 뭐한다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어, 삼 엑스의 제곱. 그럼 이것도 부호 하나네요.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. 어? 뭔가 이상하다. 그쵸? 죄송합니다. 삼 번은 누구랑 곱하는 거죠? x랑 플러스 오. 죄송해요. 플러스 오. 그쵸? 그럼 계산하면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오 엑스 이렇게 하시면 되죠. 그쵸? 그 다음에 뭐 한다? 네 번째는 둘이 곱해야죠. 사 번 마이너스 삼하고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엑스의 제곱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하나고 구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두 번째 거 곱할 때는 두 번째 줄 한 칸 밀려서 플러스 뭐다? 아이고 마이너스 뭐한다? 구 엑스의 제곱. 그래야지 분명히 딱 맞아 떨어진다 그랬죠? 오 번 보세요. 오 번 보시면 마이너스 삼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엑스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. 그쵸? 그래서 마이너스 육 엑스 해주시면 되고, 육 번은 육 번 맨 마지막 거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오래요. 그쵸? 그럼 계산하면 뭘까? 어? 이건 두 개의 부호가 다 나오네. 이것도. 그러면 뭐 한다 여러분? 음, 그 곱하기에선 누가 짱이라고요? 마이너스. 그래서 마이너스 삼, 오, 십오 뭐 한다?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. 마이너스 십오. 그래 놓은 다음에 동류항끼리 더하면 되는데, 아까 두 번째 거 곱할 때는 두 번째 줄 한 칸 밀려서 썼잖아요. 그러면 동류항이 딱 맞아서 훨씬 더 뭐한다? 계산하시기 편하세요. x의 세제곱. 요렇게 두 개의 부호가 다르죠? 다르면 뺄 거고요. 큰 수의 부호를 붙인대요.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. 그 다음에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. 부호가 다르죠? 다르면 뺄 거고요. 큰 수의 부호를 붙일게요. 마이너스 일 엑스. 일은 안 써도 되지요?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십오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. 좀 어렵죠? 저번에는 두 개, 두 개 했을 땐 그래도 괜찮았는데 두 개, 세 개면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그래도 복잡해 보여도 아무것도 아니에요. 여러분이 음, 연습만 하고, 만약에 이게 지금 첫 번째 이해가 안 간다. 그러면 뭐 한다? 또 한 번 보는 거지 뭐. 계속 보면 되지 뭐. 우리 그 정도 뭐 못할 거 없잖아. 그쵸? 다항식의 곱셈 제일 어려운 거를 전곡하는데. 한번 해볼게요. 다항식 곱셈 중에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. 하나 더 해요.
여기 보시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. 이엑스의 제곱 물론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일을 x 플러스 삼 이렇게 됐대. 그쵸? 아까 구조하고 지금 구조하고 다른 게 뭐지? 아까는 앞에가 두 개고 뒤에가 세 개였잖아. 근데 지금은 앞에가 세 개, 뒤에가 두 개잖아요. 이렇게 되는 경우는요, 여러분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이 상태에서 한 번씩 한 번씩 곱해도 되지만 뭐한다? 어, 나는 두 개, 세 개가 더 편했어. 곱하기는 교환 법칙이 되거든요. 바꿔놔도 답이 똑같아요. 그래서 뭐한다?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처럼 앞에 거 두 개짜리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뒤에 거 세 개짜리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씩 한 번씩 곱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제일 먼저 요거랑 요거랑 곱합니다. 그쵸? 요렇게. 그 다음에 요렇게. 잠깐만요. 제가 구분할게요. 일 번, 오, 이 번, 오 좁은데요. 삼 번, 이 번, 그 다음에 삼 번. 됐죠? 이게 뭐다? 사 번. 이게 뭐다? 오 번. 이게 뭐다, 여러분? 육 번. 이렇게. 그쵸? 그래서 복잡스러워서 요거 한번 지우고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. 한번 볼게요. 제일 먼저 일 번이래. 일 번. 일 번은 뭐한다, 여러분? 요거 일 번. x하고 이엑스의 제곱 곱합니다. 그쵸? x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. 그럼 이건 뭐다? 이. x가 몇 개? 세 개. 그래서 요거는 뭐다? 요렇게 이엑스의 세제곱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x하고 마이너스 오엑스. x 곱하기 마이너스 오엑스. 그러면 뭐한다? 얘 뭐 없고 없네? 마이너스 오엑스가 하나, 둘 제곱이네. 그래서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. 그쵸? 세 번째는 누구다, 여러분? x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래. x 곱하기 마이너스 일. 그럼 뭐다? 마이너스 일엑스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엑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네 번째. 그럼 얘는 끝났죠? 그럼 얘를 곱할 거야. 네 번째는 플러스 삼 곱하기 뭐한다? 이엑스의 제곱. 그러면 플러스 있는 거 하나 가져왔죠? 그 다음에 이, 삼은 육 엑스의 제곱. 그쵸? 그래서 오, 제가 네 번째 거, 두 번째 거 곱할 때는 옆에다 계속 쓰지 말고 한 칸 밑에다가 한 뭐한다? 한 칸 밑에 하나 뭐한다? 밀려서. 그러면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. 그럼 딱 뭐한다, 여러분? 동류항끼리 딱 맞아 들어가죠? 요거 곱하면 뭐다? 오 번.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엑스래. 그쵸? 두 개의 부호가 어, 둘 다 다 있네요. 그러면 뭐한다? 곱하기에선 마이너스가 부호가 다를 때 마이너스가 짝이랬어.
마이너스 십오 엑스. 그쵸? 마이너스 십오 엑스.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육 번은, 육 번은 플러스 삼에다 마이너스 일 곱해요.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. 어? 이것도 부호가 다르네요. 다를 때는 뭐 한다, 여러분? 어, 마이너스가 짱이랬죠? 삼, 일은 삼. 그래서 마이너스 삼. 그러면 요거 두 개 끼리끼리 계산합니다. 그럼 계산하면 요건 뭐 나올까? 이 엑스의 세제곱. 요거 두 개 부호가 다르죠? 다를 때는 어떻게 한다? 빼준다. 그럼 일 엑스의 제곱. 둘 중에 큰 수의 부호를 붙여요. 이렇게. 그쵸? 두 개의 부호가 같으면 더할 거고요. 큰 수의 부호를 붙일 거예요. 마이너스 십육 엑스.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. 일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. 그래서 이렇게 우리 보통은 안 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되셨습니까? 예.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요거는 조금 어려운 거예요. 두 개, 세 개짜리는 어려운데 뭐 한다? 한 번씩 곱하는 거는 두 개, 두 개짜리하고 똑같아. 그 대신 뭐 한다? 오, 우리가 첫 번째 거 곱할 때는 첫 줄에다 다 썼어요. 근데 두 번째 거 곱할 때는 두 번째 줄 한 칸 밀려서, 그쵸? 써주라는 거. 그러면 동류항이 딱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계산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져요. 되셨습니까? 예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